가보자. Teens in Action, 행동하는 10대들이라는 제목의 글이네. 무슨 내용이지? 자, many young people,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지. 많은 젊은 사람들이 are making. 자, be동사 플러스 ing 나오니까 진행형. 뭐뭐 하고 있다라는 의미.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만들다라는 의미의 동사고 얘가 지금 목적어고 목적 보어인데 지금 목적 보어가 명사로 나왔잖아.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가 명사가 나오면 목적어를 목적 보어로 만들다라는 의미야. 그러면 많은 젊은 사람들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카터 올리비아 리스, 이러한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이제 대표적인 젊은 사람들, 세상을 더 나은 장소로 만들고 있는 젊은 사람들이 되겠지. 자, 이 사람들은 have become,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 리더가 되었는데 어디에서 리더가 되었냐면은 saving animals, 동물들을 구하는 데 있어서 리더들이 되어 왔습니다. 이런 느낌. 그 다음에 in 플러스 ing 나오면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란 얘기고 in이 전치사니까 당연히 뒤에 명사 형태 나와야 돼서 save가 saving 형태로 나와 있네. 자, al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자, although에 걸려 있는 절이 여기까지. 자, 그들은 겨우 10대이지만 그들은 실제로 mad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었대. 어디에서? 세상에서. 여기서 세상에서 차이를 만들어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세상에 변화를 일으켰다는 얘기야. 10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했대. 그리고 요 although가 요번 핵심 문법이야. 자연스럽게도 우리 although랑 관계대명사 what 했지. 그게 이제 핵심 문법이더라고, 이번 단원. How were they able to do that? 자, 그럼 그들은 어떻게 그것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요 be able to 하면은 뭐뭐 할 수 있다라는 can의 의미 된다는 거 참고하고 Let's hear from Carter. 카터로부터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재. 자, 이런 거 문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들이 어떻게 그것을 했을까요? 그랬을 때 이 그것이 뭘 나타내 주는지 어떤 부분이 되겠어? 요 앞에 있는 요 내용을 받아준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냈는지 그걸 카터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재. 자, when I was five, 이제부터 I라는 단어가 나오면 이제 카터 입장에서 얘기를 하는 거겠지. 자, 내가 5살이었을 때 나의 여동생인 올리비아와 그리고 나는 each.
미안, 여기까지를 끊을게. 자, 나의 여동생 올리비아 나 각각은 adopt a cheetah. 요 adopt 하면은 입양하다라는 얘기야. 치타를 입양했대. 우리가 머릿속에 떠오르는 그 치타, 동물 치타를 입양했더네. 자, did we raise cheetahs at home? 여기 raise는 기르다란 얘기야. 자, 우리가 집에서 치타를 길렀을까요? No, 아닙니다. We donated to charity. 우리는 자선단체에 donate, 기부를 했습니다. 어떠한 자선단체냐면은 이러한 자선단체. 요 that의 정체는 뒤에 이런 식으로 동사 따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절이 나왔고 주격 관계대명사가 될 테네. 그다음에 which로 기본적으로 바꿨을 수 있을 테고. 그다음에 요거 하나. 주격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에 s 붙어 있는 이유는 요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와 뭐 되는 거지? 수일치 되는 거지, 수일치. 야, 뭐 저 protect s 붙어 있는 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중요한 문법이야. 자, 그래서 우리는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는데 어떠한 자선단체냐면은 야생 치타를 보호하는, 어디에서? 남아프리카에서 야생 치타를 보호하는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습니다. 자, our parents told us. 부모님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에 있는 내용이라고. 여기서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겠네. 만약에 우리가 did not protect them, 그들을 보호하지 못한다면, 여기서 그들이란 건 누구겠어? 그렇지. 야생 치타 얘기하는 거겠지? 우리가 야생 치타를 보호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할 수 없을지도 모른대. 뭐를? 치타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른대. 어디에서? 가까운 미래에 치타를 볼 수 없을지도 모른다고 아빠, 부모님이 우리에게 얘기를 했대. 자, we soon became interested in. 자, 뭐뭐에 관심 갖다라는 의미지. be interested in. 우리는 곧 관심 갖게 되었는데 helping other endangered animals. endangered가 뒤에 있는 animals 꾸며주라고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을 도와주는 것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자, 역시나 in이라는 전치사 다음에 나와 있는 동명사 ing. 자, a few years later, 몇 년 후에. 참고로 요 a few 하면 몇몇이란 얘기고 요 a few 말고 a little도 같은 의미지. 근데 a few하고 a little을 구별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뒤에 동사가 복수 명사로 나와 있으면 a few, 단수 명사로 나와 있으면 a little이 되는 거니까 a little, a few 구분해서 쓸 수 있어야 돼.
자, 다 몇 년 후에 with help from our parents, 우리 부모님들의 도움으로 we create, 우리는 만들 수 있었는데 뭘 만들 수 있었느냐? Non-profit organization. 여기서 organization 하면은 단체란 얘기고 profit 하면은 돈을 버는 수익을 얘기해. 근데 non이니까 수익이 없는 단체. 그리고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비영리 단체라 그래. 그러니까 수익을 추구하지 않는 단체라는 얘기야. 돈 벌려고 만든 단체가 아니라는 얘기지. 자, 우리는 비영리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 가지면 무슨 용법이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이지. 그래갖고 부사적 용법 목적이야. 그것들 계속해서 치타를 지칭하는 건데 치타를 보호하기 위해서 비영리 단체를 만들었습니다. 자, we wanted the next generation to be able to see these animals. 자, 문법적으로 하나 가져가자. 여기 want 동사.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요 명사가 목적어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얘가 목적 보어 오형식 문장인데 중요한 거. Want 다음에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 나왔을 때 요 목적 보어 첫 단어가 to부정사 나와야 된다는 거. 요거 문법적으로 중요해. 그래갖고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기를 원하다라는 의미야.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기를 원하다. 자, 그러면은 누가 뭐 하기를 원하느냐? 우리는 next generation이니까 다음 세대가 be able to see these animals, 이 동물들을 볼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요 be able to는 역시나 can이랑 같은 말이지. 우리 세대 말고 우리 다음 세대가 이 동물들을 볼 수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we named our organization One More Generation. 자, name이란 단어 나오면 이런 식으로 목적어, 목적, 보어 나왔고 목적어를 목적 보어라고 이름 짓다라는 얘기라고 우리의 단체를 One More Generation이라고 이름 지었대. 이게 이제 단체 이름이 되겠지. We also studied. 우리는 역시나 공부도 했는데 위험해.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동물에 대해서 공부도 했대. 그리고 educate, educate 하면 가르쳤다는 얘기지. 우리의 친구들에게 뭐에 대해서? 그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에 대해서 가르쳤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동사가 병렬 형태로 과거 형태로 동사 두 개 나오고 있네. 오케이, 일단.